메시지 잘 보세요. 꼭딱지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제트 윈드업스라는 데서 나온 태엽 장난감 비행기 제품인데요. 자, 저번에도 뭐 몇 개 트위스트 보여드렸고, 신발 제품들 이게 독특하죠. 아주 그냥 앞으로 귀엽게 걸어가는, 자, 신발 혼자서 걸어가는 이거 태엽 장난감인데요. 뭐 아이들한테 재미도 주고, 이렇게 보면서 뭐 상상하고 뭐 이렇게 창의력 뭐 키우기 좋다고 되어 있는데요. 뭐 미세 운동, 뭐 집중력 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하여튼 제트 윈드업 태엽 인형 제품이고요. 비행기 제품인데 독특하게 뭐냐, 이거는 무슨 센서가 달려서 떨어지지 않는다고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책상 위에서 떨어지지 않고 간다고 하는 제품인데요. 자, 요거는 저기 대형마트나 인터넷 쇼핑몰 보시면 한 6,000원 정도의 가격에 판매가 되는 제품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does not fall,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special function. 자, 과연 센서까지 들어가는데 가격은 저 신발이랑 마찬가지로 6,000원에 구입을 했고요. 자, 저번에 저기 어디 갔더라? 저기 토이저러스 쇼핑몰 갔더니 판매를 하더라고요. 자, 이런 뭐 airplane 뭐 비행기인데 뭐 비행기 앞뒤에서 눌러가지고 좀 작게 만든 그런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태엽을 아마 위쪽에서 감아주네요. 위쪽에 감아주고, 요게 센서인가? 아, 요게 센서인지 뭔지 모르겠고 하여튼 요렇게 되어 있고요. 앞에 바퀴 달려 있고, 아, 요게 움직이는 것 같고 요것도 움직이고 그렇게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불도 들어올래나? 한번 감아볼까요? 자, 돌려주시면, 자, 바퀴 3개가 동시에 같이 돌아가네요. 하나, 둘, 3개가 동시에 돌아가고요. 생각보다 잘 돌아가네. 자, 그냥 여기서 한번 놔봅시다. 놔보게 되면 그냥 뭐 가는 거죠. 예, 그냥 뭐 가기만 해서 이거 뭐야 싶은 생각이 들 텐데, 자, 이런 걸 놓고 합시다. 아, 이게 저기 트럼페터라고 해가지고 프라모델 전시하는 그런 건데요. 자, 이 위에다 두면 어떨까요? 가봅시다. 우, 우, 우. <laughs> 야, 그걸 감지해서 가네. 오, 신기하다. 자, 직선으로 와봐. 아, 직선으로 오게 되면 아무래도 그 저기 떨어지는 부분이 감지가 되면 요거 두 개는 작동을 멈추고 요 가운데 것만 아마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뭐 그 정확한 원리까지는 모르겠는데 6,000원 갖고도 이런 센서를 만들어서 할 수가 있구나. 아, 이거 신기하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장난 한번 쳐볼까요? 아무래도 이 부분이 센서가 아닐까 싶은데 여기랑 막아봅시다. 자, 스티커로 이렇게 막아버리고요. 그럼 어떡할까? 그냥 추락할래나? 자, 해보면 알겠죠. 실험, 도전, 궁금증을 벌어봅시다. 비행기 추락하세요. 어? 추락 안 하네? 아, 알겠다. 그 센서라는 게 다른 게 아니고, 요 바퀴를 이렇게 저거 바퀴가 돌아가다가 이게 저기 빠져서 안 움직이게 되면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이게 센서가 아니고, 이런 센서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닌 것 같네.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원리가 그건가? 예, 정확하게 뜯어봐야 알겠지만, 자, 바퀴가 걸린다고 치게 되면, 예, 저 위쪽만 이렇게 돌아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다 돌아가는데, 여기 잡으셔도 안 돌아가게 되면 저 위는 살짝살짝 돌아가서, 예, 그런 거 같네. 이 센서가 아니네. 이 구멍은 페이크. <laughs> 우리를 속이기 위해서 작게서 만든 것 같고, 아무래도 그 한쪽 바퀴가 아닌가? <laughs> 애매하네. 한쪽 바퀴가 저 양쪽에 좀 뭔가 문제가 있으면 아마 그렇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예. 그 양쪽에 다 같이 정상적으로 돌지 않게 되면 이 가운데 게 돌아서 이제 회전을 하는 거, 그런 방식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뭐 희한하긴 희한하네. 자, 좀 그런 제품이고요. 인터넷에서 한 6,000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대형마트 가시면 가끔 이거 저기 판매되는 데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원리야 뭐 그렇고 하고 뭐 아주 뭐 정확하게 작동하는 정도까지는 아니네요. 자, 그 정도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지게 하늘을 나르시는 멋진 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